좋은 운, 횡재수, 기회, 변화 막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네요.
음, 음. 좀 이분들은
이분들도 힘들었어. 왠 줄 알아요? 사람 때문에 이별해서. 삼재인데 나 힘든데 <laughs> 내 연인까지 떠났거든. 음. 응? 어려운 말 생각이 안 나.
조그만 변화도
어, 그러니까 그 뭐죠? 그 이슬 맞는다.
크게 되는 무슨
그 뭐죠? 단비 같은.
아, 담비.
어.
아, 네.
어려운 말 생각이 안 나. 몰랐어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닭띠 운세입니다.
네.
어, 일단 첫 번째, 올해 삼재의 아홉 수였던 스물아홉 살 계유생입니다.
네. 네. 음. 네. 이분들은 연애운도 좋고 직업적으로 학업적으로 자기가 안정이 되기 때문에 좋은 운, 횡재수, 기회, 변화 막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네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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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분들은 올해 이제 지나서 내년을 조금 기회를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나한테 들어오는 문서, 나한테 들어오는 귀인, 연인 이런 걸 못 알아볼 확률이 커. 왜 그러냐면 올해 너무 힘들었거든요. 안 되니까.
어.
자리가 힘들었으니까. 근데 이분들은 내년에 바로 조금 귀인운으로 찾아오고 또 연애운도 좋고 내 자리에서도 조금 안정이 되고 막 그래요.
이게 삼재가 끝나는 동시에 이분들도 조금 좀 괜찮아지는 편이네요.
음. 네, 이분들도 삼재분들 치고는 괜찮으신 분들이죠. 왜냐면은 삼재가 끝났다고 해서 바로 뚝딱하고 이렇게 다 열리지는 않아요. 아까 말한 대로 신사생 뭐 이런 분들처럼 이분들 같은 경우에서도 뭔가 열려가고 많이 움직이셔야 될 것 같아요.
음, 네. 좀 이분도 네.
이분들도 힘들었어. 왠 줄 알아요? 사람 때문에 이별해서. 삼재인데 나 힘든데 <laughs> 내 연인까지 떠났거든. 음. 외로웠대요.
슬프네요.
음. 근데 이제 들어와야. 내 인연 들어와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마흔한 살 신유생입니다.
음.
이분들은 좀 어떨까요?
왜 이렇게 장난치고 말 안 해주고 싶.
<laughs>
아, 마흔한 살 신유생? 관재 구설, 시비 구설, 입설 구설, 어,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오르락 내리락.
어,
물론 사람이 구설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하겠지만 이게 조금 큰 거를 좀 물고 오는 것 같아. 어, 예를 들어서 내 이십 년지기 베프 그러면 뭐 갈라진다던가 동업을 했어 이렇게 된다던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.
어,
시비 쪽으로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. 뭔가 내가 이렇게 좀 시비가 걸고 오고 뭐 거래처에서 압박이 들어오고 그러면은 법적으로 미리 움직이시는 게 나아. 안 그러면은 이게 또 나한테도 법의 심판을 받게 될 수도 있답니다. 내 운이 이럴 때는 내가 지나가다가 이렇게 한번 툭 건드려도 걸려 넘어 들어가는 거거든요.
음.
조심하셔야 돼요. 조심하세요.
그 다음은 오십세 기유생입니다.
음. 이분들 같은 경우는 삼재 나가면서 풀려가실 거예요. 뭐가? 금전이 건강이. 네, 금전이 건강이 많이 풀려나가실 거니까 금전이 회전이 될 거예요.
오,
근데 그 회전 속도가 닭띠분들 중에 또 가장 빠르지 않나 싶어요. 어, 그래서 뭔가 좀 안정적으로 들어올 수 있게 내가 뭔가 이렇게 또 돈이 이렇게 새나갔던 게 또 착 차고차고차고 들어오는 것 같아.
음,
근데 많은 분들이 이런 말을 하면 되게 어려워하세요. 제가 힌트를 드리자면 백만 원을 버는 사람인데 주머니에 구십만 원이 남는 사람과 천만 원을 버는데 십만 원만 남는 사람이 일반인 눈에는 이 사람이 되게 커 보이잖아. 천만 원을 버니까.
네.
근데 남는 게 그걸 봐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사람들한테 남는 거를 얘기를 해요. 그러면은 저는 그때 영상 보니까 횡재수 있다, 돈이 들어온다, 이제 돈이 안정이 된다 그러는데 저 돈 들어올 데가 없다. 무슨 의미를 하는 거냐, 이것도 개인마다 다 다르냐, 이렇게 질문을 주시는데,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올해 백만 원을 벌어서 구십만 원이 나갔다가 내년에는 백만 원을 벌어서 구십만 원을 남는 게 되면 이거는 저는 자리 안정이라고 봐요. 그래서 이런 공수를 드리는 겁니다.
음. 음.
참고하세요.
이런 부분은 좀, 좀 세세히 여쭤봐야겠네요. 그쵸?
음.
<laughs>
<laughs> 사랑해주세요.
육십오 살 정유생입니다.
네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사업 터전을 변경하고 또 이동하고 문서의 이동이 보이는데 어, 사기수가 있으니까 꼭 상담을 하시는 분들 중에 한 분이신 것 같고, 첫 번째는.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우선은 사업 이전을 좀 웬만하면 하지 말래요. 어, 내년, 내후년 이럴 때 조금 더 넘어가서 하라고 하세요. 삼재가 끝났다고는 하지만 약간 뒤탈이 조금 보이는 형국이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셔라.
음, 건강은 좀 어떨까요?
음. 건강운은 그렇게 크게 나쁘시진 않다.
나쁘지 않다.
네, <laughs> 나쁘지 않아요.
어,
어, 나 딱히 들어오는 게 없어.
그런가요?
응. 왜, 왜?
아, 그냥.
응.
<laughs> 그렇다면,
뭐 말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, 음, 없어. 나한테는 들어오는 게 없어.
어,
거짓말은 나빠요. <laughs> 아잉.
이 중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가장 좋다.
저는 그래도 또 가장 어린 또 그분들 아니실까 싶어요.
어, 스물아홉 살 계유생.
네.
네.
왜 그러냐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에서는 나이가 어리지만 고력을 고력을 다 당했어요. 제 신도들도 진짜 많거든요.
음,
이 나이 또래도.
네.
자꾸 많다고 하는데 <laughs> 하여튼 많아요. <laughs> 근데 진짜로 노력하는 거에 비해서 너무 성과가 안 나왔고, 이 사람들은 뭐 게으름증이 있고 뭐 슬럼프가 오고 이게 아니었거든요. 근데 진짜 많이 힘들었단 말이야.
음, 그냥 힘들었네요.
음, 내가 그 나이가 아니에요.
어.
그렇게 쳐다보지 마요. <laughs> 약간 어, 선생님 나이인가 이런 눈빛인 것 같은데? 아니요. 음, 스탑. 그렇기 때문에 조그마한 변화도 되게 음? 어려운 말 생각이 안 나.
조금만 변화도
어, 그러니까 그 뭐죠? 그 이슬 맞는다.
크게 되는 무슨 말이에요?
그 뭐죠? 단비 같은.
아, 담비.
어.
아, 네.
어려운 말 생각이 안 나. 몰랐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구름 낀 하늘에 한 줄기 빛 같은 느낌이에요, 이분들은.
음,
정말. 이게 조금만 변화가 와도 와, 나 이제 풀리려나 이런다고. 감사함을 아시는 분들 중에 한 분이라고.
아,
그래서 저는 더 대박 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.
아,
<laughs> 네, 닭띠 여러분, 이제 삼재 나가시는 거 이제 얼마 몇 달 안 남으셨네요. 그러니까 내년에는 또 좋은 일들이 어 많이 어, 어?
네.
가득하실 거니까 잘 운을 이끌어서 화이팅 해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